아이폰13 그 액정수리인데요. 지금 LCD까지 그 내부 패널까지 손상이 됐어요. 지금 요건 이제 공식 수리, 공식 액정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터치도 지금 잘 안 되죠? 최근에 이제 추석 이후에 애플 공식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근데 지금 요거 많이 올랐어도 이 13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설, 그냥 기존 액정 반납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설로 하셔도 가격이 거의 아마 공식 수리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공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액정 분리기로 이동을 해야 돼 가지고요. 잠시 영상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액정 파손이 너무 심해서 저 공식 기계 압축기로 떼어지지가 않네요. 요거는 저 여러 가지 장비를 이용해서 열을 충분히 주고, 어차피 LCD가 죽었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깨졌어요. 사실 좀 부담이 많이 되긴 하는데 쉽게 잘 됐습니다. 전원이 자꾸 켜져 가지고 무조건 배터리 아시죠? 아, 잠깐만요. 전산 좀 갈고 이거 부품 번호를 넣어줘야 돼요. 띄워놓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냥 부품 일련 번호를 애플 그 진단 프로그램 애플 전산에 넣어주지 않으면 녹화되고 있나? 애플 정품 부품 인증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사는 일단 카바를 씌우는 나사들은 눈에 보이는 거 다 띄워줘야 되겠죠? 살짝 눌러주고 이렇게 당겨줍니다. 이렇게 잘 뜨죠? 이렇게 인덕션이 붙어 있습니다. 그 사설 액정 교체하듯이 이거 옮겨 심지 않아도 돼요. 엄청 안 떨어지는 거 아시죠? 일단은 이제 액정을 붙이겠습니다. 붙이기 전에 사실 이게 있다 그래서 방수가 되진 않아요. 올 여름에 침수 수리가 유난히 좀 많았거든요. 근데 좀 침수 수리가 없을 줄 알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안 다녀서 한 2년 정도 침수 수리가 좀 뜸했었는데, 올해는 솔직히 좀 올 여름은 좀 다른 해보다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최근 다른 해보다는.
조절해 줍니다. 일단 닫기 전에 전원 들어오는지 전원 확인 먼저 하겠습니다. 불 때문에 잘 안 보일까봐. 이게 뭐냐면 방수 테이프이에요. 방수 테이프. 원래 있던 거 다 떼고 새 거 다 붙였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아마 사장님들은 아실 텐데 여기 액정하고 유심 트레이에 처음에 테이프가 있어요. 그리고 교체돼서 나온 액정은 이 테이프가 없거든요. 뭐 수리했는지 안 했는지 보려고 애플에서 붙여놨는지 모르겠는데 전 요거를 다시 떼다가 그냥 있던 자리에 그대로 붙여드리고 있어요. 이걸로 아나 봐요. 수리했는지 안 했는지. 이게 암호가 뭐였지? 저는 원래 흔적을 안 내는 스타일이라서. 네, 이렇게 되면은 아직 정품 인증을 안 받은 상태라 이 중요 디스플레이 관련 메시지가 떠요. 이제 요거를 없어졌다. 제가 창을 닫아서 설정이 어딨지? 설정이 손님이 지금 두고 나가셔가지고 설정.
네, 이렇게 중요 디스플레이 관련 메시지가 나오는데 요거를 제가 정품 인증을 받으면서 없앨 거거든요. 네, 이제 인증 절차 들어가겠습니다. 액정은 조립할 거고요. 애플 정품 부품이라고 교체가 떴죠. 그리고 아직 남은 AS 기간 동안 그대로 AS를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네, 이상으로 깨끗하게 이제 이거 닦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ll never tell, never tell. Just trust that I'll keep it locked in a cell. Never revealing no secrets you're keeping. These promises strong as a spell. I'll never tell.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